스킨십 다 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제가 뭐 확실한 답을 드릴 순 없어요. 상황에 따라 달리 봐야 되는 게 있을 수도 있고 변수는 언제든 있을 수 있으니까요. 근데 다만 좀 확률을 좀 높게 가져가고 싶으신 거라면, 그러니까 변하는 남자들이 되게 싫을 수 있잖아요. 스킨십 끝나고 확확 변하는 거요. 그럼 무조건 그 남자가 나에게 순수함을 가지고 나를 대하느냐 아니냐, 이걸 무조건 봐야 돼요. 이건 가벼운 스킨십이 진행되고 있을 때도 봐야 되고 모든 스킨십이 끝난 이후에도 봐야 돼요. 순수의 사전적 의미가 뭐예요? 잡것에 섞임이 없는 것, 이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불순하지 않은 뭐 그런 걸 뜻하는 건데, 제가 불순하다고 보는 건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스킨십 하고 싶어서 남자가 흑심 품는 이런 거 말고 이거는 품을 수 있지. 제가 보는 관점에선 진실 없이 상대를 좀 골려먹을 목적이 좀 있는 사람. 근데 이거 솔직히 여자분들이 조금만 잘 생각해보면 느낄 수 있는 것들이 많아요. 보통은 만나다 보면 그 생각을 놓쳐서 문제인 거지. 그러니까 일단 순수하면 분명히 나를 소중하게 대하는 느낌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그거는 스킨십 초기에도 보여야 하고 진한 스킨십 이후에도 보여야 돼요. 이 두 조건이 다 만족이 돼야 해요. 예를 들어 뭐 그런 경우 있잖아요. 상대와 나를 현실적으로 놓고 봤을 때 상대가 조건이 나보다 꽤 많이 좋은 상황이에요. 다른 제삼자가 그냥 봤을 때요. 근데 그런 사람이 나한테 너무 잘해준다? 리스크가 좀 있다고 생각을 기본으로 깔고 가셔야 돼요. 왜냐면 나는 마음을 열고 스킨십을 다 했어요. 근데 만약 그 남자 쪽이 순수한 마음이 아니라면은 딱 반응이 두 가지로 나올 거예요. 원래 자기가 조건 좋으니까 이걸 무기로 나는 이성 후리고 다니는 게 맞다는 사상을 가진 사람. 이건 진짜 답도 없습니다. 그냥 이런 애들은 고민을 아예 안 해야 돼요. 약간 똥 밟았다 생각을 하는 게 나아요. 나는 진심이라도 그 진심을 철저하게 상처 입힐 거니까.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게 좀 더 영악한 타입일 건데 초반에는 엄청 잘해줄 거예요. 돈도 잘 써. 그리고 뭐 스킨십 진도를 다 나갔어요. 그리고 그 이후에 은근슬쩍 모든 데이트 코스를 야금야금 생략시켜버리는 게 있습니다. 요런 타입 진짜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엔 무조건 편하게 스킨십만 하려고 해요. 마무리로는 이제 돈도 갑자기 훨씬 덜 쓰죠. 이 패턴 나오면 그냥 뒤도 안 돌아보는 게 나아요. 내가 정들고 뭐 이런 거 다 떠나서. 물론 진짜 순수한 집돌이라 데이트를 생략하고 싶어하는 그런 경우도 있긴 합니다. 그래도 좀 순수함이 있는 집돌이들은 조금 나가는 걸 싫어하는 느낌은 있지만 막상 데리고 나가면 또 나랑 같이 있는 걸 좋아해요. 피곤해하긴 하지만 좋아는 한다고. 그리고 앞에 말한 타입이랑 돈 쓰는 것에서 차이가 있어요. 얘는 자기가 집을 좋아하니까 상대가 좀 거기에 맞춰주면 미안해서 본인이 더 많이 쓰려고 한다거나 아니면 여튼 좀 한결같이 써요. 이 차이가 좀 분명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말한 저런 상황을 특히 진짜 섬세하게 잘 판단해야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속궁합이 그냥 안 맞아서 그런 경우도 있는데 이런 건 그냥 좀 생략을 해야 돼요. 왜냐면 내가 깊게 생각하더라도 이건 온전히 상대 입장에서 봐야 되는 거잖아요. 이런 건 나도 속궁합 같이 안 맞았고 이런 게 아니라면요. 그래서 상대가 나한테 직접적으로 말해줘야 아는 거고, 근데 이건 당연히도 말해주지 않는 경우가 압도적으로 많기 때문에 오히려 이 이유를 말해줄 바에는 그냥 잠수를 타요, 대부분. 그래서 이 이유는 그냥 생략을 시키는 게 나아요, 내 입장에서도. 그냥 이런 이유로 상대가 저런 행동을 하더라도 그냥 쓰레기인갑다, 그냥 그렇게 단순하게 생각하는 게 나아요. 어차피 여러 사람 만나다 보면 나와 속궁합 맞는 사람은 당연히 존재하잖아요. 쟤랑 안 맞는다고 다른 사람 모두랑 안 맞는다 이런 것도 말도 안 되는 거니까. 그래서 이건 깊게 생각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요것만 좀 잘 생각을 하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